자, 호수 수면에서의 빛의 세기가 I0래요. 우리 뭐 수면 문제 많이 했지. 자, 여기서 I0인데 수심이 D미터일 때 그때의 빛의 세기를 ID라고 한대. 그럼 여기 우리가 요만큼이 우리가 D미터 그랬을 때 여기를 우리가 ID라고 한대요. 그 수심이 D미터일 때의 빛의 세기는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대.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 우리가 20m에서의 빛의 세기를 한번 구하고 싶어. 20m. 그러면 I20이라고 쓰고요. 이거는 I0. 이게 얼마인지는 우리가 아직 모르지. 이거 곱하기 2에 마이너스 0.25 곱하기 얼마? 20. 이렇게 계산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됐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어떤 깊이야. 깊이니까 D는 모른다는 거야. D는 모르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우리가 원하는 그 깊이는 이 I0에다가 곱하기 2의 마이너스 0.25 D예요. 뭐 이거 모르고 이것도 모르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면은 수면의 밝기의 25%가 되는 것. 그러니까 지금 이게 D미터일 때의 그 밝기겠지. 빛의 세기. 빛의 세기인데 이것이 수면의 몇 퍼센트래? 25래. 그럼 이걸 뭐라고 하면 되겠어? 수면의 25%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해돼요? 그럼 얘는 쓱 지워지고 이거 두 개가 뭐하다? 이거 두 개가 뭐하다? 같다. 이렇게 하실 수 있겠죠. 이거 됩니까? 자, 그럼 이거 I0, I0 지워지겠지. 이거 이해돼요? I0, I0 지워지는 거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에서 우리가 이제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D를 끄집어 내려야 되니까 양변에다 뭘 취한다? 로그를 취한다. 근데 로그 안 취해도 되겠네. 왜냐면 이게 4분의 1이니까 4분의 1은 2분의 1의 몇 승이에요? 2승이 되는 거죠. 그럼 2분의 1이라고 하는 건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2의 마이너스 2승이 2의 마이너스 0.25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거랑 요거랑 뭐하다? 서로 같다. 그럼 뿔뿔 해주고 그러면 0.25d에서 d는 얼마가 되겠어? 8이 되겠네. 이해되세요? 그래서 8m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괜찮죠?